야, 어, 아, 아, 어, 뭐, 경쟁, 아, 경쟁전이구나.
오! 나 야, 너 팽 써.
어, 어, 너가 개꿀, 어?
너 팽 써.
오케이. 아, 씨, 가자, 진동이 울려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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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딱 그거 누르려고 하자마자 바로 썼네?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쟤 실버다.
내가 골드다.
우리 팀 중에서 다, 아, 아이씨. 쟤 뭐하냐? 아이씨, 내가 뭐. 야야야, 팽 뭐해?
팽 뭐 하는 거야?
그, 어이씨, 지금 타는? 아, 그거 죽어! 아, 좀, 저걸?
어? 평판데?
좀 하는데? 좀 하는데?
야야야, 거기 안엔.
아, 거기 안! 와, 씨! 또 있다. 아, 아, 나 진짜. 그러니까 거길 왜 가서. 에헤, 난.
아까 저기에서 멈춰있어.
그니까. 아, 비트, 어. 야, 팽 한다. 오케이. 야, 팽 제대로 하는데?
얘 제대로. 에헤?
에헤? 누가, 아. 야, 야, 야. 잠깐 전화 끊었다 할래?
응? 어?
전화, 전화 끊었다 하자.
어, 네가 전화해.
응. 아, 저, 저런, 잠깐만. 됐다. 하지 마봐. 끊어.
응.
어, 왔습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아, 야, 쟁그래.
야, 그냥 나가, 그건. 그냥 선택하지 마.
그래, 나가, 나가.
빨리 기다려. 이미 에드거 애가 썼네.
쟁그래 어차피 재미없어요.
양호, 양호라고 해. 이거, 양호. 소주함에 내 편, 양호.
잠깐만. 뭐 할 게 있거든? 신고할 거야, 너. 아이.
야,
<laughs> 아, 아, 아쉽다. 신고할 수 있었는데.
야, 뭔 소리야. 니나 신고한다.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크로우 하이퍼차지 있는데?
잠깐만 됐다. 그럼 하이퍼차지 있는 위치는 진짜 좋은 건데. 좀 진짜 엄청. 진우?
근데 왜 실버냐, 쟤?
맞아.
쟤 하이퍼차지 있는데 왜 실버야?
그러게. 어이가 없네.
됐다.
우리는 골드.
나 실버인데?
아, 넌 골드 아니구나.
나 실버인데?
잠깐만, 잠깐만.
어, 왜 죽어? <laughs> 사람 사.
아니, 쟤 독 때문에.
아, 데미지라도 거의, 너가 그냥 다이아잖아.
나 다이아 아닌데?
아, 다이아래. 금이잖아.
골드인데?
아, 골드잖아. 금이랑 골드랑 비슷한 거야.
골드가 더 좋은 건데?
누가 우리 보고 있는데?
어, 그러게? 누구야? 아, 걔 이요셉인가 봐.
어떻게 알아?
이요셉? 딱 봐도 이요셉이네?
야, 얘 너네 동시에 날라갔어. 있다.
네, 맞아.
한 방. 아, 아쉽다.
오이씨.
너네 바로 죽여버릴 거지?
아이.
그걸 죽노?
너도 죽으면 어쩔래?
<laughs> 아니, 이 대 일은 그래도 아니잖아, 근데. 예? 심사원!
아, 너 죽잖아.
하하, 후하, 후하, 이게 바로 킴만. 야, 참치 맛있지 않아?
맞아.
나 참치 싫어해, 근데.
근데 참치 맛있긴 해.
아니야, 맛없어.
맛있어.
아, 느끼해, 참치.
뭐 느끼하지만 맛있어. 밥이랑 먹으면.
아, 밥도둑도 아니잖아.
아, 밥도둑인데?
뭔 쌉소리 하고 있어.
진짜네.
와!
어, 이걸 진짜, 어? 진짜?
뭐지, 감전? 야야. 준비 완료! 하시라. One, two, three, four.
뭘?
아따, 이따, 이나, 빠져로, 바로, 아이, 짜따! 안녕하세요, 김모티.
아, 모스티?
아, 키모티, 키모티, 키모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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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택, 택.
팽!
어.
팽! 아, 근데 버즈가 원래 좋지 않아요?
어? 네, 아, 진짜. 못 가?
으유, 너무요, 너무요. 시작합니다. 냐냐, 냐냐냐, 냐냐냐. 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아, 저걸 넣어.
아, 이거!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잠깐만, 나도.
냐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우와! 야, 이걸 얻는데? 냠갱, 밤냠갱, 갱갱,
내가 지금 꼴, 아이씨.
아이씨때루, 물물 끼우러기.
뭐, 뭐.
안 돼. 그냥 죽여. 와, 야, 이걸? 이걸? 야, 야, 우리 둘이 다 죽였어, 저기 놈들.
나 패스 주려고 했는데.
야, 여기. 아, 진짜 거기 말고.
아이씨.
그러니까 거기 말고라니까. 아, 진짜. 딱대, 딱대. 야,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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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한데, 계속?
아,
계속 아슬아슬하게 하는데?
아, 이걸 지네.
이거 안 좋지?
야, 꼴도.
꿀. 이제 하네, 이제.
뭐, 슈퍼리지.
와, 야, 깜짝아, 깜짝아, 이 깜짝아. 깜짝놈. 아, 저 갑자기 올 줄 몰랐어, 나.
어? 스타가 죽였네. 곰으로.
떠나는 길에 내가 말했지.
노는 게 많아. 너르르 했대.
아, 패스다. 아니, 그것도. 아씨.
나 이겼다, 이겼다. 우리 딱 이겼다.
떠나는 길에 네가 다 말했지.
걸어가면서.
경쟁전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어,
어, 어. 야, 니차 개 잘하는데?
맞아?
와.
와, 니가 개 잘하는데?
그니까. 와! 한, 한 번밖에 안 죽고 구 킬을 했어? 제, 제 마, 그, 초보 같은, 아니, 그, 고수 같은데 초보가 아니고.
그러게. 맞아. 어?
아.
아!
너 에드거야, 나 팽할 거야, 팽. 내 차례.
우와! 야, 하포, 하포 있다.
할포다기 진짜.
하포 있다, 하포. 야, 하포 있다, 하포.
하포 있으면 진짜 좋은 건데.
그니까. 제 금고도 그냥 궁극기 두 방으로 죽일 수 있어, 하포 있으면.
맞아요. 비비도, 비비도 세긴 해.
자. 띵띵땅. 우와, 스킨까지?
그치? 그리고 다이아몬드까지?
와.
아, 진짜 고수 같은데?
그니까, 이 정도는 진짜 중수가 아니고 고수?
아니, 씨.
패스! 아씨, 패스를 어디, 떠나는 길에 내가 말했지.
오늘 그만 오래했지. 달고 단팡 연계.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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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캔캔캔 파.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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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밤, 밤냠, 갱, 갱. 고데기, 고데기, 고데기.
만약에
패스서!
저
다쳐! 아, 그걸 죽으면 어떻게 하니?
왜? 아니, 니도 죽었잖아 먼저.
하하! 하하! 콜레트인데, 콜레트가 먼저 죽었어. 다 알고, 다 알고, 다, 아이씨, 개못하.
어, 고마워.
근데 우리 팀 이렇게 못하냐?
모르게?
저 다이아 수저가, 아니, 다이아 수저래. 다이아가 왜 나오나?
못해?
컷? 띵띵땅땅 띵땅땅, 아이.
패스.
그냥 무시하고 간다, 아이.
야야야야, 그러면 당연히 지지.
띵띵땅땅 띵땅땅 띵띵땅땅땅 띵. 어, 망했다. 야, 우리 벽 다 부셔졌어! 야, 우리 다 부, 야, 우리,
내가 막았어.
먹어! 내가, 뚜왕! 딩딩당당, 딩당당, 딩딩당당당, 띵, 뜬, 뜬.
아, 하파를 왜 거기다 놨어, 하필?
그니까.
어, 고마워. 그래, 더 쓰면 돼.
딩딩당당, 딩당당. 빨리 줘, 빨리, 야, 빨리, 야, 너 어차피 죽어. 너, 너 죽는다고 말했잖아.
<laughs>
꺼!
아, 이러네?
야, 나 그냥 마구 했는데? 딩딩당당, 띵당. 야, 우리 이긴 거 같은데?
네?
야, 야, 야. 막아, 막아.
고마워.
그냥 잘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또 이길 것 같아. 아니, 씨! 그냥 걷다 줘.
아이, 우리 무조건 이겼다.
그냥 공만 멀리 뛰면 돼. 이지하네, 이지.
응? 이지.
이지하네, 이지.
야야, 너 일 킬하고 여덟 번 죽은 게 말이 돼?
어? 피기? 피기?
픽이 안 좋은 거.
어?
야, 전화 끊고 해.
홀드?
어?
홀기? 홀기?
초익이 안 좋은 거. 야, 전화 끊고 해. 아, 저런 바보나, 바보 같은 놈들.
영웅? 야, 지금 영웅이야? 신화?
응, 진짜 이거 거짓말이야.
전설!
거짓말.
진짜네. 어.
왜 뭐나, 코인?
삼 코인. 어? 아,
야, 빨리 준비하시오.
어?
저기요, 빨리 준비.
어? 어? 어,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꼭 해야 되는데? 아니면 레드카드 받는데.
야, 뭐 하는데?
팽.
팽? 팽?
응.
띵띵땅땅띵땅땅 띵띵땅땅땅. 뉴, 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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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심각한데?
아빠, 이 친구들 욕을 안 해. 엄마는 뭔 상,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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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무것도 얘기 안 했어.
띵띵땅땅 띵땅땅 띵띵땅땅땅 띵, 뚜, 뚜, 띵띵 뚜, 뚜, 따따, 뚜, 뚜, 띵띵 뚜, 땅땅, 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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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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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먹어. 쟤 그냥 죽여. 오케이. 그거 먹어, 먹어. 먹고 튀어. 야, 먹고, 아, 먹고 튀라니까. 씨.
어?
야, 먹고 튀라니까 왜 안 튀어?
쟤, 쟤, 쟤를.
야, 야, 째고 죽여. 아니!
아, 이거, 씨.
안 돼! 야, 빨리, 빨리, 빨리 해, 빨리.
어?
어, 개꿀. 야, 야, 보석 못 먹게, 보석. 야, 보석 못, 못 먹게. 걔 먹고, 먹어. 보석 못 먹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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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만 지켜. 내가 너만 지킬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그러다 죽을 것 같은데, 너?
죽었당.
너 이제 망했다.
싸우지 마, 그냥 너.
나이스!
어, 나 날아가면서.
야, 있잖아. 나 진짜 레전드야.
뭐?
나 마지막에 걔 콜트 죽이고 갔어.
응?
아, 콜트가 제일 많이 먹었거든.
야, 경쟁전. 야, 경쟁전. 야, 경쟁전이야, 또. 하나, 둘, 셋.
야, 있잖아.
아이.
야, 있잖아.
어?
콜트가 제일 많이 먹었잖아.
어.
내가 콜트 죽였어.
어? 핫좀?
어, 핫조, 핫조는, 핫조는 불만인데?
어. 니 왜 그걸 하냐?
아니, 그거야, 지금.
으아!
왜, 왜, 왜? 좀비가 나왔어?
응.
<laughs> 야, 그럼 사이렌 울려야 되는데. 근데 지금 평화로운데? 이게 너가 하는 소리잖아.
<laughs>
누가 봐도 알아. 이거 바보도 알아.
당연히 바보도 알겠지.
우. 아, 아, 똑똑 쏘면
아, 야메테, 아, 야데기스카이.
가나이.
아니,
후후후. 많이 그렇지 마. 아니, 많이, 아니, 많이, 많이. 아, 잘 죽어, 잘 죽어, 잘 죽어.
알기가 머리 머리.
홀리 몰리, 머리, 아우. 야옹. 이제 빨리 가자고. 아, 키모티, 아, 키모.
빨리 끝내자 이제.
그래, 끝내. 끝낼 수가 없는데? 야, 끝낼 수가 없다고.
맞아. 아니, 야, 억가임.
뽕! 그러니까 쟤네 좀 에바야. 전설 두 명이랑 토익이 한 명은 좀 에바지.
에, 에바야.
아니가 프리마. 쟤 하포까지 했네, 하포. 어, 너 이제 죽었어. 응, 내가 죽었네.
<laughs> 야, 우리
아, 망했다. 그냥 져.
아, 진짜. 야, 되게 메스.
아, 따가.
뭐야?
왜?
쉣!
왜?
아니다.
야, 야. 나 진짜. 제가 핫돈이랑 브로, 브로보면 안 나오, 야, 이거, 제발 크로우 그냥, 하, 하이포 차지만 있는 애만 나와줘.
야, 야, 너 팽이야, 팽, 팽.
아, 팽, 개안좋, 아.
어?
아!
야, 야, 기차, 기차, 기차. 이거 여기 맵에서 진짜 좋은 거야.
아, 아, 아니야, 척척박사야, 얘. 척척박사. 오야, 다이아몬드다.
사운드, 어.
아, 근데 저희 다이아몬드 두 명인데?
어?
금소자랑, 아, 금이랑, 아, 골드랑. <laughs>
뭐야?
딱대!
어, 팀 진짜 잘하는데?
어?
팀 진짜 잘하는데?
야, 야, 쟤네 왜 공격 안 하냐? 야! 쟤, 무슨, 궁극기 데미지가 왜, 왜 이래? 쟤 그냥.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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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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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거.
큰다?
가, 같이 죽자. 한 방. 롬수는다. 딱, 또.
아, 야, 쟤 뭐야?
우! 그니까 쟤네 뭐야? 진짜 쟤네 개 잘하는데?
야, 쟤 하파 있다.
하포? 누구?
야, 쟤, 쟤, 쟤. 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응. 쟤 멜로디 같은 애. 어?
멜로디? 우와!
어? 와, 씨.
야!
뭐야?
쟤 하이, 야, 야, 저 쟤네 하이퍼 차지 있는 거 보소? 야, 쟤 두, 야, 저 셋 중에서 두 명이 하이퍼 차지 있었어.
어, 뭐야, 진짜.
근데 둘 다 그거, 와, 야, 야, 너가 좋아, 너가. 야, 여기가 잘 쓰는 거 있거든?
너 팽이야, 팽.
아, 내가 왜, 아, 너가 골라줘야 돼. 내가 알아서, 아예.
야, 죽고 싶어?
어, 나 죽고 싶어.
어, 그럼 내일 죽여줄게. 아예.
내가 널 죽여줄까?
<laughs> 우리 엄마 다 옆에 있는데.
<laughs> 너가 먼저 죽여준다고 했잖아.
어, 맞다.
그래, 너가 먼저 혼날걸?
오히려 좋아. 와,
야, 씨, 독템 뭔데? 분신술! 죽어, 죽어, 좀, 죽어! 좀 죽어! 어, 이거 이겼다. 이겼지?
나만 죽었죠?
그래, 맞아. 너가 먼저 죽었쥬? 응, 너가 먼저 죽어야 되지?
어?
콜레스, 컷?
너가 먼저 죽어야 되죠?
응, 나 안 죽었쥬?
너 죽었잖아, 먼저.
아, 뭔 소, 아, 진짜! 아, 열나. 아, 열난 게 아니라 하나. 하나. 내, 벌써 내일이 그냥 학교 가야 된다니.
아, 그러게.
뭐야, 노가웃이야? 레온? 아유, 아유, 그, 아, 진짜.
야, 전설, 전설 영웅.
아, 정설정설 영이냐?
어.
아,
네. 응.
후루루 소년단.
조연반.
망했다.
망했다. 멜로디 있다.
멜로디 망했다. 아이.
그리고 에드거도 있다.
파이퍼도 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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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판은 진짜 찐으로 졌다.
아, 잘하면 이길 수도 있지.
야, 못 이겨. 너 어떻게 이기라고.
여기 있다. 너가 먼저 죽었으면서.
나 죽었는데?
지금, 지금. One, two, 어, 지금 죽었구나. 야, 파이퍼 스킨까지 있는데?
와, 야, 니 일 대 삼은 좀 아니지.
거기다가 지금, 빵!
언니 팽랑하기 참.
이거 진짜, 이거 고수도 못하겠는데? 오야, 하이퍼, 하프다. 망했다.
나도 아파 있어.
우와! 그냥 멜로디한테 그냥 다가가는데 그냥 죽었어. 나 그거 궁 쓰면서.
야, 거기 왜 가는 거야?
얘 있잖아. 얘 있잖아. 얘가 궁 쓰면서 멜로디한테 그냥 갔거든?
응. 응.
근데 그냥, 멜로디 그냥 음악 있잖아, 그거.
응. 빨리 준비나 해.
그거에 죽었어, 나. 아, 너나 준비하시지. 강.
내가 먼저 했는데? 어?
아, 물어보, 야, 너 에드거, 에드거. 나 팽할게.
이거.
우리의 조합이 있지.
팽. 너 팽해.
우리의 조합이 있지.
맞아요? 응? 와, 야, 쟤, 쟤, 탱은 있잖아.
어.
탱을, 어, 엠버랑 메그랑, 어, 그 다음에, 어, 그 뭐였더라? 어, 요즘 새로 나온 거.
멜로디?
멜로디랑 키트까지 있어.
와! 근데 너 어떻게 알아?
그걸 봤으니까, 어? 애들가 가만히 있었다가 다시 움직이는데?
그거 너 아니야, 에드거가? 에드거가 너잖아. 에, 아씨!
아, 왜?
딱대, 딱대, 빨리 내놔! 내 공 내놔! 아이.
야, 니, 니 체력 없으면서 그래.
<laughs>
<laughs>
스와이. 와, 떠, 떠, 스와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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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와이.
아.
아저씨, 이게 뭡니까? 간단한 미니게임인데요. 네, 어쩌라고요?
<laughs>
야! 왜 때렸어요?
니 저스트는 좀.
우리 망했다. 어쩌라고? 야, 빨리 걔 죽여야 돼. 그래! 그래서 사시지! 어, 그래, 잘했어. 우리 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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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대만이네. 저 뭐하냐, 봐준, 봐주는 것 보소.
아! 나! 나 자신 있나?
네, 자신 있습니다. 살려줘!
어, 어.
와.
오케이, 그거 하나 놓으면, 너 매일 뭐, 난 언제까지 그러고,
엄마. 야, 야, 브로볼이야. 하이트랑, 그 뭐냐, 핫좀만 안 나오면 돼.
어.
그거 세 빼고, 그거 그냥 다, 안, 나 애드가 없어.
야, 니 에드거 해. 에드거 왜 없어?
아, 애드가 없는 게 아니고, 그거 그냥 구 레벨,
어. 에드거 해, 빨리 에드거. 에드거 해.
아, 그게 아니고 구 레벨이 안 됐어.
아.
구 렙이 안 됐어. 아, 지금 팔 렙인데. 에드거가. 에드, 에드거가 팔 렙인데.
한 번 더, 지금 한 번 더, 어, 해요, 꿀.
아, 근데 아직 돈이 안 됐어. 와, 야.
너무 쉬운데?
아, 아, 너 그거 팔 비트였어?
응.
아, 나 처음 보고 나 그냥 걘 줄 알았어. 아니, 씨! 그걸 왜 주, 와, 이 나쁜 놈!
너가 더 나빠.
하하. 그러다가 치면 너 그거 깡패잖아. 깡패 수준이잖아.
에헤?
나 실버 이다.
아, 실버 이다.
짠. 아! 나 실버 이다.
나도 실버 투다.
실버 이.
내가 너보다 더 선배야, 왠 줄 알아? 나 골드야.
근데 넌 나보다 못하잖아.
뭔 소리야?
여,
여기는 무조건 에드거.
어, 여기에도 나는 그러면.
응.
아, 자, 브로볼 안 해! 상대팀만 못하면 되는데. 상대팀만 못하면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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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망했다. 와! 신아!
우와, 씨.
너 이제 딱 죽었어!
<laughs> 우리 선생이 있지.
선생님.
선생님, 애들 다 뿌시빠시 해버리세요. 왜 다 한 명도 죽였냐?
와!
와! 아! 롬 소년단. 아.
어. 어?
아, 근데 잘해.
뭐지? 선배님 뭐예요?
선생님, 선배님이 왜 이렇게 빨리 죽은 거 같냐?
왜? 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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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
살려줘! 오늘부터 모티스 장인! 우와! 이 하포 있다, 하포!
얘가 아니고 선생님이냐?
근데, 이거, 딱대.
얘 뭐야? 패스.
아, 쟤 왜 거기!
아!
아.
아니, 몇 번인데.
아, 걔 그거 잠깐 기절시킨 다음에 그냥, 어, 늘 뻔했는데? 쟤,
어?
오케이!
오케이, 윤건. 아니, 왜 우리 팀 거를 누르려고 해? 자살하려고? 야야야야, 윤건.
선생님한테? 진짜 나빴다, 너 교육이 어떻게 된 거니?
나? 그요? 그냥, 그냥 된 건데, 그요?
와, 우리, 우리 선생님.
선생님 아니에요.
잘하시죠? 이제부터 넌 내 친구야. 아이.
택, 아니.
다 죽여버려! 오케이. 야야, 받아! 오케이! 이거지. 나 아직 사십, 아직 사십 초 남았는데?
어? 윤건 세 번째야. 벌써.
뭐?
벌써 하프가 윤건 세 번째야.
아, 그래? 와.
아니, 왜 나한테 주는 거야?
아, 근데 너 꿀렀잖아. 야, 잠깐만. 나 그거 그냥, 나 버즈에 그거, 그거 생겼거든?
나 에드가 레벨업 시켜.
아, 아직 돈이, 어, 돈 되는데?
빨리.
됐다. 야, 그럼 내가 에드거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바우팀? 바우팀은 내가 해야 돼.
아, 왜?
아, 너가 해.
에드거야, 일단.
야, 노가웃 나오면 나다. 아, 노가웃, 노가웃이래.
응. 오늘 영상 여기까지.